아래 링크 하단 클릭하시면 카카오톡 리딩방으로, 행복나눔 가족방으로 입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입장하시고 서로 소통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리딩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쎈님입니다. 한 주 고생하셨습니다. 예, 고생하셨고요. 자, 뭐 이번 주도 뭐 메타버스 관련주들 그리고 NFT 관련주들, 예, 괜찮게 상승을 하는 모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사실 이제 뭐 이제 가상화폐 관련주도 그렇고 사실 뭐 좀 강하게 움직였던 게 이제 메타버스 관련주나 이제 NFT 관련주 그런 것들인데, 다른 종목들은 굉장히 시원찮게 움직이는 그런 어떤 일주일 동안의 장이었고요. 그래서 뭐 지속적으로 추천드렸던 종목들은 괜찮게 간 것 같습니다. 뭐 버킷스튜디오, 뭐 초록뱀 미디어, 뭐 이런 것들, 예, 괜찮게 갔고, 위즈코프, 뭐 위지트, 뭐 이런 것들은 굉장히 괜찮게 갔습니다. 자, 지수를 한번 보면 사실 뭐 어제 양시장에서 매도세로 시작을 하다가 하락 출발을 했죠. 근데 장 마감을 하면서 후반전에 매수세가 들어오는 어떤 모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는 요 3011포인트 정도 자리까지 저항대 보면서 아마 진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사실 이제 참 아슬한 자리 걸려 있습니다. 요런 자리들을, 예, 1048포인트 저 포인트 저항대를 돌파를 해야 되는데 돌파를 못하면 또 한번 부딪히고 또 하락하는 어떤 모습들을 보여주가 있고, 만약에 뭐 이제 강하게 이런 어떤 상승 자리를 돌파를 해준다면은 뭐 시원하게 매매를 해도 될 텐데, 글쎄요, 예, 뭐 저런 것들을 강하게 돌파할 수 있는 어떤 뭐 재료나 모멘텀이 뭐 금융시장에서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뭐 하락을 하든 뭐 상승을 하든 그에 맞게끔 종목을 선정해서 대응을 하면 될 것 같고, 자, 주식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종목으로 한번 들어가 보면 뭐 심텍홀딩스 장중에 가족방 일반방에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뭐 이런 자리에서 한번 사보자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아니나 다를까 여기까지 상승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즈미디어 같은 경우에도 뭐 사실 뭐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만은 저점에서 한번 사보자라고 해서 25,000원 저항대를 돌파를 못하고, 예, 맞고 조정을 좀 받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뭐 저점 매수해서 고점 단기적으로 매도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매매를 했었고요. 자, 맥스트 같은 경우에 굉장히 많은 상승을 했습니다. 자, 맥스트 보면 이 자리에서 저점에서 모아가자 라고 했습니다. 뭐 하루 이틀 정도 모아가는데 뭐 이런 어떤 강한 상승들이 나오면서 지금 또 조정을 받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1차 도일선을 이탈하지 않는다면은 한 번 더 슈팅을 알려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코프라도 좀 강하게 갔죠. 코프라, 예, 코프라도 굉장히 강하게 갔습니다. 저점에 잡아보시고, 그리고 또 상승, 저점에 잡아보시고 또 상승. 자, 상승이 27% 한 번 정도 나왔고요. 그리고 21% 한 번 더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조정을 받는 자리인데, 예, 여기서 한번 모아가 보는 것도 괜찮고, 단기적으로 시세를 준다면은 13,800원 고점을 돌파하지 못하면 팔아놓는다라고 생각하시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돌파해버리면은 뚫고 가겠죠. 예. 자, 웹젠 같은 경우에도 사실 뭐 저점 매수 고점 매도가 가능했던, 예, 종목입니다. 저점 매수 고점 매도 가능했고요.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글쎄요, 이 21선을 이탈해주지 않는다면은 굉장히 이쁜 자리에서 또 강한 어떤 상승을 한번 줄 텐데 한번 보자고요. 21선을 이탈하게 된다? 그러면 뭐 어떻게 되겠어요? 한 61선을 기준점으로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이 61선을 이탈을 하지 않으면 돌려서 한번 치는 그런 어떤 모습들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메타버스 관련주들은 돌아가면서 계속 상승이 나오고 있고, NFT 관련주들도 돌아가면서 종목마다 잠잠하게 있던 종목들이 툭툭 쏘아 올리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갤럭시아에스엠 같은 경우에 굉장히 자리가 좋다. 예, 굉장히 자리가 좋다. 그래서 이 21선을 이탈하지 않고 이런 어떤 라인을 지켜준다면은 또 강하게 한번 상승 줄 수 있는 그런 이쁜 자리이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들 유심히 좀 관찰을 해보시면 좋겠고, 자, 어제 그 참여율이 좀 좋아서요, 뭐 한 세 종목 정도, 예, 장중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세 종목 추천을 드린다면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뭐 그 중에 하나 걸리겠지. 그래서 세 종목을 주는 게 아닌가? 아닙니다. 예, 그런 거 아닙니다. 굉장히 좋은 자리에서 추천을 좀 드리는 편이고요. 그래서 어제 드래곤플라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밀리면서, 예, 마감을 했는데 1차 매수했습니다. 분할 매수 1차 했고, 만약에 흐른다면은 뭐 3410원까지도 흐를 수가 있고, 좀 더 깊이 흐른다면은 1차 더 5일선까지도 흐를 수 있고, 그래서 추가 매수는 언제 하자고 했습니까? 예, 하락이 멈추는 구간에서 정확하게 자리를 보고 배팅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드래곤플라이는 뭐 아직까지도 모아가는 어떤 그런 매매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NPC를 추천을 드렸는데요. 어제 제가 NPC를 저점에서 추천드렸어요. 저점에서. 저점이 마이너스 2% 정도였는데 어제 고가 5%까지 상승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NPC 같은 경우에는 수익을 단기적으로 챙깁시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월요일날 추가적으로 상승을 할지는 저는 모르겠습니다. 예, 그걸 어떻게 알겠습니까? 맞죠? 그래서 예측은 해볼 수 있죠. 왜냐하면은 이 힘이 들어온 날 이 친구가 종가 가격이 7,560원인데 이 7,560원을 돌파하고 끝났기 때문에 아마도 한 번 더 슈팅을 쏘게 되면 쭉쭉 한번 날아갈 수도 있다. 예. 만약에 슈팅 나오지 않고 만약에 눌린다 라고 하면은 또 한번 모아가시는 그런 매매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알로이스도 어제 같은 경우에 제 저점에서 마이너스 1%, 1.3%대 정도에서 추천을 좀 드렸고요. 그래서 6%까지 고가 상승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챙기자라고 말씀드렸고, 다시 월요일부터 또 이렇게 모아가는 어떤 매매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 뭐 최근에 추천드렸던 거 뭐 게임주, 뭐 메타버스, 그리고 NFT 이런 관련 종목들이 거의 다가 수익으로 나왔고요. 자, 지금 추천드린 종목들이 이렇게 슈팅이 나오면은 엄청나게 강하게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행복나눔 가족방 같은 경우에 뭐 한국전자홀딩스 같은 경우 제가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여기서 추천을 좀 드렸고요. 저점에서 추천을 드렸고, 아니나 다를까 어제 상한가까지 터치를 했다가 종가는 플러스 20%로 마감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 친구는 여기서 멈추지는 않을 것 같고요. 또 조정받는 자리에서 모아간다 보면 또 뭐 슈팅이 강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한국전자홀딩스 매수하신 분 축하드리고요. 절대 추격 매수, 고점에서 상승할 때 추격 매수한 종목들이 절대 아니다. 힘이 터지기 전에 모아가는 어떤 매매를 하면서 힘이 터질 때 스윙으로 수익을 챙기는 그런 매매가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뭐 KC 같은 경우에도 많이 갔네요. KC도 <clears throat> 여기서도 이제 저점 매수, 고점 매도 가능했고요. 그만큼 또 이렇게 21선을 이탈해서 흘러내려더니 또 이런 식으로 막 치고 갑니다. 그래서 엄청난 또 강력한 힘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조정 자리에서도 한번 KC는 또 한번 사볼만 하다라는 어떤 설명을 좀 드릴 수가 있고, 뭐 초록뱀 미디어 뭐 이런 것들도 좀 대표적입니다. 초록뱀 미디어 같은 경우에도 저점 매수하자라고 해서 거의 여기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3,000원대 매수를 해서 4,270원까지 상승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룽투코리아 같은 경우에도 뭐 여기서 매수를 했죠. 우리가 여기서 매수를 했고 또 여기까지 고점을 뚫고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1차트 21선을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만약에 이탈을 하지 않고 지지를 해준다면 다시 한번 슈팅 나올 수 있는 좋은 자리다 라는 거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방금 저 뭐 굉장히 수익이 많이 났던 종목들은요, 뭐 행복나눔 가족방의 수익 종목들이고, 그리고 이제 그 앞전에 제가 설명드렸던 저런 뭐 심텍홀딩스, 이즈미디어, 맥스트, 코프라, 웹젠, 갤럭시아에스엠, 드래곤플라이, npc, 알로이스 이런 것들은 제가 여러분들 그 유튜브 화면에 보면 우측 하단에 더보기라는 게 있어요. 그 클릭하시면 일반방으로, 카카오톡 일반방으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뭐 전략 문의도 좀 하시고요. 물려있는 종목들 많죠. 예, 작년과는 시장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원래는 굉장히 농사를 뭐 시원찮게 짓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연말까지도 내년 초까지도 굉장히 까다로운 장의 연속이다. 가는 놈만 간다. 그래서 지금 메타버스, NFT 뭐 이런 종목들, 엔터주 이런 것들, 게임주 이런 것들요. 충분히 힘이 들어온 종목들은 집중적으로 매수를 해서 짧게 치고 빠지고 짧게 치고 빠지는 그런 어떤 매매를 시장이 까다로움이 해소가 될 때까지는 계속적으로 그런 매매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추세를 늘 중요하게 생각하고 종목은 수급에 의해서 상승을 합니다. 그래서 힘이 있고 방향이 우상향하고 있는 종목들만 여러분들께서 매수를 하시면 좋겠고, 고점 추격 매수보다는 오히려 밑에서 입을 벌리고 있는 어떤 그런 매매에 집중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무튼 주말 잘 보내시고요. 뭐 주말에 또 방송을 드릴지는 모르겠지만 또 방송을 드린다면은 또 새로운 종목들을 가지고 한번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월 내일 저녁 같은 경우에는 아마 10시 정도에 회원분들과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다음 주부터 한번 사볼 만한 종목들, 그리고 기본적인 어떤 기초교육 이런 것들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주식 공부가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아래 하단을 클릭하시고 방으로 입장을 하시면 1월 밤 10시에 여러분들과 함께 가족방, 일반방에 계시는 분들과 함께 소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안한 주말 보내시고요. 주말에는 주식 걱정하지 마시고 가족분들과 편안한 휴식 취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